안녕하세요, 염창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유방암 환자의 재발을 막기 위한 열 가지 비책입니다. 유방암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일 등암으로 굉장히 암 환자는 많습니다. 그리고 치료약도 잘 개발돼 있고 스탠다드 치료도 잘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근데 문제는 재발을 잘한다는 거. 그래서 재발을 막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저도 오늘 이번 시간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열 가지 비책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유방암의 주요 원인은 이제 에스트로겐 때문에라고 많은 얘기입니다. 에스트로겐은 여성에게 굉장히 중요한 호르몬 중에 하나죠. 첫 번째 이제 완경 전에는 난소에서 주로 이제 만들어져요. 근데 완경 후에는 난소에서 만들어지는 거는 거의 없고요. 주로 이제 지방하고 부신에서 주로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완경이 후에는 살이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 이 에스트로겐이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 보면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사실 에스트로겐이 부족하면은 그 감정에 굉장히 기복이 커요. 그래서 감정을 잘 유지시켜주고 신경도 보호해주고 안압도 감소시켜줄 뿐만 아니라 피부 노화 감소, 골밀도 유지, 대장암 위험도 감소시키고요. 혈장을 확장시켜서, 혈관을 확장시켜서 결국은 혈압도 막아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심장 보호, 간 단백질 생성 증가 등 정말 우리 몸에 없어서는 안 된 가장 중요한 호르몬 중에 하나예요. 근데 문제는 이 좋은 호르몬이 유방 조직의 성장을 통해서 유방암 발생을 증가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참 이 호르몬이 없으면 너무 힘든데 이 호르몬이 너무 많으면은 유방암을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유방암 환자는 무조건 피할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현실 중에 하나입니다. 이 에스트로겐과 이제 간대사 얘기들 참 많은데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장기 중에 하나 간입니다. 간은 phase one, phase two 과정을 통해서 대사가 제대로 돼서 결국 우리 몸에 그 나쁜 것들이 이제 제거가 되는데 이 에스트로겐도 똑같습니다. phase one을 대사물이 있잖아요. 이 대사물이 methyl기, 설파기, glucuronide를 통해서 phase two 과정, 이제 해독 과정으로 넘어가면서 특별하게 우리 몸에 무해한 상태의 이제 그 물질로 바뀌어서 주로 담즙으로 이제 대사가 되고요. 일부는 소변으로 배출된다고 합니다. 이때 이게 비활성 에스트로겐 대사산물로만 잘만 가면은 문제가 없어요. 근데 이 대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디엔에이 mutation이 유발되게 되면은 암을 유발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간 대사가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겁니다. 이게 제대로 안 되면은 유방암 환자들이 이제 암이 완치가 됐다 하더라도 나중에 암이 다시 재발할 가능성이 있다고 되어 있죠.
이 우리가 보통 이제 에스트로겐이 생성될 때는 안드로젠에서 이제 생성이 돼요. 그래서 이게 진행되면서 mutation 변이를 통해서 유방암이 생기는데, 첫 번째 그 안드로젠을 차, 차단해 주는 게 aromatase inhibitor라고 했고 페마라라는 약이 있고요. 에스트로겐을 차단해 주는 게 안티에스트로젠 약물로 해서 타목시펜이라고 약이 있습니다. 호르몬 양성인 분들한테 이런 약들을 통해서 그분들의 이제 암 재발을 막아주고 있죠. 근데 그 외에도 다양한 이제 내 몸 상태를 건강하게 유지해야만이 이런 mutation 과정이 없어서 그 유방암을 막아줄 수 있어요. 말 그대로 이 약만 줬다고 해서 절대 유방암이 다 그 막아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일부는 에스트로겐이 생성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방암과 음식에 대한 관계는 굉장히 옛날부터 많이 나와 있고 데이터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그 육류가 유방암을 유발시키니까 절대 안 먹고 유제품도 절대 먹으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실제 맞기는 맞아요. 육류가 동, 식물성보다 동물성이 유방암 발생률이 더 많기는 해요. 그렇다고 안 먹으면 우리 몸에는 근력이 빠지면서 더 오히려 안 좋아지는 결과를 보일 수 있습니다. 나이에 따라서 식물성이고요, 이게 동물성인데 당연히 동물성이 여성 호르몬 노출 빈도를 더 증가시켜줘요. 왜? 동물에 있는 음식 속에도 여성 호르몬이 관여를 식물성보다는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유방암에 대한 에스트로겐의 효과가 직접적인 원인 관계는 아니에요. 근데 에스트로겐의 존재에 따라 유방암의 위험에 이제 그 위험이 높아지는 건 맞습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팩터는 뭐냐? 시간이에요. 그리고 오랜 시간 에스트로겐에 노출된 게 더 오히려 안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식물성 때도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꼭 동물성만 백 퍼센트 없애는 게 아니라 적절하게 먹으면서 내 몸의 건강을 잘 유지시키고, 또 하나 내 몸에 있는 대사 과정들, 특히 간 대사가 잘 이루어지기만 해준다고 하면은 어떤 음식을 먹더라도 문제가 되는 건 아닙니다. 유방암이 발생하는 이제 시기는 보통 팔 년 팔 개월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그 암 수술을 했어. 바로 재발되는 경우는 내 몸에 있는 잔존하는 유방암이 결국은 활성산소나 다양한 이유 때문에 진행이 된 거지, 안 생겼던 암이 새롭게 생기거나 그런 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팔 년 팔 개월 동안 계속 꾸준하게 관찰해서 유방암이 생기는 걸 막아주는 게 중요하고요. 실제 재밌는 데이터는 미국으로 이주했던 일본 여성이 처음에는 유방암 발생률이 그렇게 안 높아요. 근데 이십 년이 지나면서 유방암 발생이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식생활이 서구화되면서 그래요. 우리나라도 지금 식생활이 서구화되면서 유방암 발생률이 증가하잖아요. 근데 이 세, 삼 세대, 삼 세 이제 일본인 같은 경우는 미국과 어차피 똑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유방암 발생률이 똑같아지는 거를 어, 발견할 수 있고요. 특히 유아기 청소기 때 노출이 나중에 이제 그 폐경이 된 후에 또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여성의 경우 현대의학으로는 진단될, 진단할 수 없는 작은 유방을 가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 다른 질환으로 사망한 여성에서 부검에서 발견될 수 있고요. 최근에는 유방검진을 더 많이 하기 때문에 조기도 많이 발견하고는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지방 섭취, 지방 섭취가 증가할수록 유방암 이제 사망률이 점점 증가합니다. 나라로 보면 네덜란드라든지 덴마크, 여기는 유제품도 많고 지방 섭취들이 굉장히 많은 나라에서 그 이 유방암 발생률이 더 증가한다고 되어 있고요. 근데 유방암이라는 거는 단 한 가지 원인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 가지 요인이 복합되면서 이제 생길 수 있고, 음식도 똑같습니다. 단 하나의 지방 때문에 생기는 게 아니라 다양하게 안 좋은 지방들이 내 몸에 염증을 유발시키면서 점점 나빠질 수 있다는 거죠. 즉 여러 가지 요소가 연쇄 반응을 일으켜 유방암을 일으키는 거지, 내가 하나 뭐 음식 잘못 먹어서 유방암 걸리는 거 아니야? 이렇게 절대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음식으로 유방암을 예방하는 기전 일곱 가지를 보통 설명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암을 유발하는 호르몬 경로를 차단하는 겁니다. 아까 얘기했던 안드로겐, 에스트로겐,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진행되면서 유방하고 간 대사를 통해서 이제 생기는 거잖아요. 그 호르몬 경로를 차단해 주는 게 일 번이고요. 두 번째는 손상된 디엔에이를 회복시켜줘요. 그러면은 뭐냐? 화, 이 암만이 그 유전적으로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활성산소만 효과적으로 제거해줘도 그게 진행되는 걸 막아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해로운 화학물질을 비활성화시키는 거. 이 환경적인 요인들이 굉장히 많아요. 공기 좋은 데 가면은 확실히 몸이 건강해지는 게 바로 그런 이유인 것처럼 이 공기가 안 좋고 환경이 안 좋으면은 결국은 그게 활성화시켜서 더 유방암 발생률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네 번째는 안 좋은 화학 반응을 유발하는 효소를 비활성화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좋은 반응을 나타내는 효소는 더 증가시켜주는 거. 그리고 다섯 번째는 돌연변이 세포를 효과적으로 제거를 시켜주지 않고, 이 돌연변이 세포가 계속 나오면서 내 몸에 염증을 유발시킨다면은 그건 이제 유방암이 진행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여섯 번째는 활성산소 수치를 낮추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종양 성장을 차단해주는 이 일곱 가지 기전이 다 음식을 통해서 가능할 수 있고, 우리는 수시로 활성산소를 체크하면서 내 몸의 문제점이 문제 뭔가를 알아봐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유방암 치료를 받았던 환자가 재발을 막기 위한 그 열 가지 비책이 뭐냐면은, 첫 번째, 좋은 지방을 섭취하라는 거는 안 좋은 지방은 제한시켜야 됩니다. 안 좋은 지방이 뭐냐? 대표적인 게 이제 오메가식스예요. 오메가식스는 암세포를 성장시키는 아주 강력한 신호를 보내며 유방암 발생 위험 증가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오일 중에서는 오메가식스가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섭취를 백 퍼센트 끊는 게 아니라 걔를 줄이고 그 반대로 이제 좋은 그 오메가인 오메가쓰리 섭취를 증가시키는 게 좋고요. 트랜스지방, 트랜스지방은 실제 유방암 발생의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시킬 수 있다고 하니까 트랜스지방 섭취를 줄여야 되고, 그리고 지방이 많은 붉은 고기, 살코기 중심으로는 괜찮은데 붉은 고기, 그 지방이 많은 붉은 고기 역시 유방암 발생률을 이십오 퍼센트나 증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햄버거, 비프스테이크, 베이컨 등을 웰던으로 구웠을 때 유방암 발생 위험이 사 점 육이 퍼센트나 육이 배나 이제 증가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제탄수화물, 이것도 이제 체내에 재빨리 팔미트산이라는 포화지방으로 전환을 시켜서 우리 몸에 안 좋게 만듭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저지방 식이가 실제로는 저지방 식이가 아닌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그것보다 더 문제는 이 고지방 식이의 칼로리가 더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지방 식이를 많이 먹으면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그것도 칼로리가 많으면 오히려 더 안 좋을 수 있다는 거를 꼭 확인해 주라고 이제 확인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좋은 지방은 뭐냐? 오메가쓰리예요. 대표적인 좋은 지방이고요. 이 오메가쓰리는 에스트로겐 대사와 에스트로겐 수용체와 결합을 조절을 시켜주고요. 그리고 유방암에서 에스트라디올의 가수분해를 증가시키고 디에이치에이는 에스트라디올이 에스트로겐 수용체와 결합하는 것을 감소시켜서 유방암 발생률을 증가, 그 줄여줍니다. 결론적으로 오메가쓰리는 에스트로겐 수용체가 있는 종양의 성장을 억제해주는 효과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오메가쓰리가 사실은 항암제로 인한 그 유방암 환자에 쓰는 항암제에 인한 심장 독산이나 혈관 손상들을 막아주는 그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유방암 환자한테 오큐디라는 영양제를 섭취하게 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외에 이제 오메가쓰리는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켜 유방암 발생 위험도 줄어든다고 하고 있습니다. 즉 좋은 지방, 유방, 오메가쓰리를 많이 먹고 안 좋은 지방의 오메가식스 섭취를 좀 줄이는 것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좋은 에스트로겐 생성인데요. 좋은 에스트로겐 생성이 뭐냐 하면은 그 안 좋은 에스트로겐은 우리 유방을 유발시키지만 좋은 에스트로겐은 오히려 더 유방암 억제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도움이 되는 게 바로 십자화과 채소입니다. 십자화과 채소에는 아이 쓰리 씨가 있는데요. 이게 이제 에스트로겐을 가속, 가수분해하는데 가장 강력한 물질이에요. 그래서 안 좋은 에스트로겐을 이제 좋은 에스트로겐을 변성을 시킬 수가 있다는 거고요. 이 십자가 채소를 하루에 두 번 정도 섭취하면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십자가 채소가 뭐냐? 양배추, 브로콜리, 무 등으로 이제 얘기되어 있고요. 그 외에 이제 십자가 채소 위에 콩이나 아마씨유, 그리고 오메가쓰리가 많은 음식들 에스트로겐, 좋은 에스트로겐 생성에 관여할 수 있고 운동 역시도 도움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인슐린을 낮추는 겁니다. 인슐린 수치가 높은 오분의 일 군과 낮은 오분의 일 군을 비교를 했어요. 그랬더니 유방암 발생 위험이 이제 이 점 팔삼 배나 높게 나왔다는 것. 즉, 인슐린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유방암 발생률이 높다는 거고요. 암세포에는 인슐린 수용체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인슐린이 이 암세포의 인슐린 수용체와 결합을 하게 되면 오히려 암을 더 증가시켜 줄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저지방 식이를 하더라도 정제된 탄수화물 많이 먹고 섬유, 그 섬유 섭취가 적으면 체내 인슐린이 높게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저기, 저지방 식이가 꼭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이게 이제 그 표인데요. 보면은 이게 이제 인슐린이 높을수록 유방암 발생률이 더 증가한다는 걸 보여준 자료입니다. 네 번째는 혈당 상승을 막는 겁니다. 당 지수가 높은 음식은 인슐린 상승을 가져와 지방 축적을 시키는데요. 인슐린은 남은 칼로리를 근육보다 지방세포로 옮기는 능력이 삼십 배나 강합니다. 그리고 정제되지 않은 탄수화물 먹으면은 많이 먹을수록 인슐린 농도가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로 감소시킬 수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즉, 당지수가 낮은 음식을 섭취하고 식사 후에 삼십 분 동안 운동하게 되면은 혈당도 막아줄 뿐만 아니라 인슐린 상승을 막아주기 때문에 이 유방암, 유방암의 재방을 막는 데 도움이 되는 거죠. 다섯 번째는 채소, 식이섬유를 많이 섭취하는 게 도움이 된다는 거 되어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혈중 에스트로겐 농도를 삼십육 퍼센트 감소시키고 유방암 발생 위험을 오십사 퍼센트나 감소시킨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식이섬유의 역할을 보게 되면은 첫 번째는 에스트로겐 운반체를 생성시키고요. 두 번째는 장에서 에스트로겐을 잡아서 재흡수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혈당 상승을 줄이고 배고픔을 막아주며 체중 감소를 빨리 시켜주기 때문에 이 식이섬유가 도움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식이섬유는 수용성과 불용성 두 가지를 가지고 있고요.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에스트로겐 농도를 감소시키고 암 예방을 위해서 충분한 양의 채소 섭취가 꼭 필요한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섯 번째는 활성산소 감소입니다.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줌으로써 유방암뿐만 아니라 모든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과일과 채소죠. 여기에는 항산화 성분이 많기 때문에 그런데요. 이 과일과 채소를 섭취를 증가시키면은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가장 강력한 예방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실제 채소 과일을 주로 섭취하는 여성이 유방암 발생이 사십 퍼센트나 감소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채소와 과일에는 항산화 효과 많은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고요. 근데 개인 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자주 활성산소를 체크하면서 요것만 가지고 충분한지 그것만 가지고 충분하지 않으면 주사라든지 경구제를 통해서 그거를 낮춰주는 거를 낮춰주는 방법을 쓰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과일과 채소 하루 다섯 다섯 접시를 먹으면은 충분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아홉 접시를 먹어도 산화 스트레스를 해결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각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활성산소를 통해서 나에게 적절한 용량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채식주의자, 채식이라고 하면은 다 좋다고 생각하는 게 있는데 오히려 채식주의자의 위험성이 있어요. 그거는 채식주의자라고 해서 절대 건강한 음식이 아닐 수가 있다는 거죠. 일반적으로 채식주의자로서 채식만 하는 사람들 중에는 여전히 칼로리를 많이 섭취하고 포, 포화지방을 많이 섭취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분은 난 채소만 먹었는데 살이 찐다고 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실제로 그분들의 칼로리를 계산하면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리고 알게 모르게 정제된 탄수화물들을 먹고 있다는 거. 그리고 식물성 오일도 hydrogenate를 해서 트랜스지방을 많이 섭취하고 있고, 그리고 오메가식스가 많은 지방산을 알게 모르게 먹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채식주의자라고 해서 절대 그 건강한 게 아니라 잘못된 채식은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거를 꼭 명심해 줘야 되고, 그리고 동물성에 들어있는 영양소들이 있어요. 그건 어쩔 수 없이 영양제로 보충을 해주면서 칼로리를 회복해야 되고요. 그리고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근력이 안 빠지는지를 꼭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채식이 좀 많다고 하지만은 꼭 그 동물성, 식물성만 고집해서는 안 되고 동물성도 적절히 먹으면서 내 몸을 유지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일곱 번째는 이제 화학적 에스트로겐을 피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화학적이라는 건 뭐냐? 환경적인 요인이에요. 오염물질, 중금속 이런 게 이제 유방세포의 에스트로겐 수-, 수용체와 결합해서요, 에스트로겐과 같은 작용을 해서 유방암을 유발시킬 수 있다는 거죠. 특히 이제 화학적 에스트로겐은 식물보다 동물성에 더 많이 존재해요. 그 이유는 왜냐? 동물들이 그 여러 가지 안 좋은 거에 노출될 경향들이 되게 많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은 혈액보다 지방의 칠백 배 정도로 높은 농도로 준, 그 존재하고, 개개의 화합물 하나보다는 여러 개의 복합적으로 존재했기 때문에 더 위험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생선만 가도 생선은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생선의 큰 거, 연어라든지 뭐 참치 이런 데는 바다 오염으로 인해서 수은, 수은 농도가 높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런 거랑 같은 개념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이런 화학적 에스트로겐을 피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 식물성 유기농 음식을 주로 섭취하는 게 먹고요. 동물성의 음식은 이제 불에 태워서 먹지 말고 수육 형태로 해서 붉은기 쫙 빼고 동-, 그 살코기 중심으로 드시면 됩니다.
여덟 번째는 체지방 감소입니다. 완경기가 되면서 복부 지방은 에스트로겐에 이제 저장하는 공장으로 작용해요. 실제 완경 후 여성에서의 비만은 과도한 지방 자체가 에스트로겐의 생성 공장이 되고 여기에 있는 많은 에스트로겐, 화학적 에스트로겐도 작용하여 유방암의 발생 위험을 훨씬 더 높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체지방을 낮추면 좋은 점은 첫 번째는 나쁜 에스트로겐 생성을 감소시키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에스트로겐 운반체 생성을 증강시켜서 이 나쁜 에스트로겐의 대사를 빨리 시켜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즉 결론적으로 적절한 체중 유지와 복부 비만이 안 생기도록 최대한 노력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아홉 번째는 술을 제한하는 거예요. 사실 유방암 환자분들이 이제 술을 먹는 부분은 없겠죠, 사실. 근데 일부 환자분들 유방암 걸리고 나서 우울증에 빠지는 경우 이 술을 먹는 분들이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술은 직접적으로 에스트로겐을 상승시켜줘요. 그리고 이 술은 간 손상을 가져와서 에스트로겐 대사 장애가 생겨서 체내 에스트로겐을 더 높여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와인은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와인도 절대 안 됩니다. 유방암에 한 번 걸렸던 분들은 절대 술을 끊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열 번째는 운동이에요. 운동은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습니다. 그 최소 주 일주일에 네 시간 이상 운동을 하는 여성의 경우 유방암 발병 위험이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킨다고 되어 있습니다. 운동이 에스트로겐에 대한 이제 효과를 보게 되면 에스트로겐 생성을 감소시켜줬고 에스트로겐의 효과를 차단해주는 효과가 있고요. 두 번째는 복부 지방의 축적을 막아줘요. 그리고 세 번째는 혈당과 인슐린 농도를 낮춰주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에스트로겐 대사에서 좋은 에스트로겐 생성을 높여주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운동은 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럼 운동의 강도는 어떻게 하냐? 역시 나이에 따라 달라요. 자기의 체력에 따라. 젊은 여성은 강도가 세, 심할수록, 강도가 셀수록 에스트로겐 경로에 좋은 쪽으로 작용을 하고요. 중년 이후는 그만큼 운동을 하면 본인이 지쳐요. 그래서 그거보단 작게 운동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이제 건강한 유방을 갖는 게 유방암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잖아요. 그럼 건강한 유방을 갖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느냐? 첫 번째는 스트레스를 잡아야 돼요. 스트레스를 무조건 잡아야만이 이런 과정들을 막아줄 수 있고, 스트레스로 인해서 운동도 부족하고 비만도 오고 정제된 탄수화물, 나쁜 지방, 설탕 이런 것들이 이제 생기게 돼요. 그리고 그 외에 뭐 육류, 유제품 섭취도 제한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고 절대 먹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안 먹으면 또 거기에 필요한 영양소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야간 작업. 야간 작업을 하게 되면은 결국은 이 멜라토닌이 떨어져 있고 간 대사들이 제대로 그 간이 쉬지를 못해요. 그래서 오히려 에스트로겐 대사를 막아주고 있고요. 특히 잠을 잘 때는 꼭 불을 꺼주는 게 좋습니다. 어떤 분들은 무섭다고 불을 약간 켜주는 게 있는데 그거 자체가 또 그 멜라토닌 이제 생성에 이제 방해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리고 중금속 노출, 이 납, 카드뮴, 수은 같은 중금속 노출을 피하는 게 좋은데 어떻게 알겠어요, 사실은. 이게 피하는지 안 피하는지. 우리 환경 주위에는 이런 게 굉장히 노출이 많이 됐기 때문에. 그러면 그걸 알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모발 검사예요. 모발 검사를 해보면 거기에 중금속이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고, 중금속이 있으면은 그거를 이제 줄이는 방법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방사선 같은 거를 피하는 게 좋고, 그 외에 이제 여러 가지 뭐 살충제, 디옥신 같은 다양한 여러 가지 물질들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그거의 가장 첫 번째는 역시 스트레스인 것 같아요. 스트레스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없애주느냐. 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 열 가지 비책이라고 설, 설명을 했지만은 열 가지 비책이 특별한 건 없는지도 몰라요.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건 수면 운동의 영향이에요. 잠을 잘 자고 적절하게 운동하고 좋은 음식들을 먹게 되면 유방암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간단한 방법이고 가장 간단한 진리인지는 모르지만 그걸 실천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대부분의 환자들이 잠을 못 잔다는 얘기를 해요. 그렇지만은 잠을 자야 됩니다. 그리고 그러려면 내가 스트레스를 자기 전에 다 해결을 해줘야만이 그 잠시간에 충분히 잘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스트레스와 활성산소 관련, 관리가 중요하고요. 항산화 성분이 많은 과일, 그 많은 과일과 채소 섭취를 많이 하는 게 좋고, 그리고 규칙적으로 활성산소 검사 실시를 통해서 확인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얘기했던 것 중에서 가장 많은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는 이제 영양소가 바로 이 그 셀시우스, 퀘르세틴이 많은 이 셀시우스 제품들을 여러분께 한번 정도 이제 얘기를 해주면서 오늘 내용을 마치겠습니다. 유방암은 치료는 잘 돼요. 근데 재발률이 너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재발을 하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인 오늘 제시한 제가 열 가지 있잖아요. 그 열 가지 정도는 꼭 지켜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